대한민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입니다. 힘차게 진입한 블랙이글스는 하늘과 우주로 도약하는 공군의 의지를 표현하면서 연속적인 대형 변경을 실시하겠습니다. 여덟 대의 블랙이글스 편대가 변화를 주도하는 첨단 우주공군 건설의 의지를 담은 카나드 대형을 형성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상공입니다. 빛나는 별을 표현하며 스타 대형을 갖춘 블랙이글스는 우리 공군의 강력한 영공수호 의지를 표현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면 상공입니다. 이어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화살을 상징하는 Arrow 대형을 형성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상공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블랙이글스는 우리 영공뿐 아니라 나아가 우주까지 도약하여 대한민국의 평화와 발전에 이바지하는 대한민국 공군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다음 대형은 블랙이글스의 단단한 팀워크를 상징하는 다이아몬드 대형입니다. 여러분, 왼쪽에서 블랙이글스의 다이아몬드 대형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대형은 세계 속의 강군으로 도약하기 위한 우리 공군의 강력한 기계 알바트로스 대형입니다.
그리고 다음 대형은 이글 대형으로 용맹함과 강인함의 상징, 독수리를 표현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앞을 통과하며 날개를 활짝 펼치겠습니다.
비계로
지금 블랙이글스가 선보이고 있는 여덟 대의 유기적인 대형 변경은 고도의 협동심과 상호간의 긴밀한 신뢰가 필수적으로 요구되며 세계적으로 찬사받고 있는 블랙이글스만의 경쟁력입니다. 이제 여러분 오른쪽에서 블랙이글스는 승리의 상징, 빅토리 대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정교하게 그 편대를 이룬 채 한 마리의 독수리처럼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고난도의 롤 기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Was it all in my fantasy? Where are you now? Were you only imaginary?
여러분 오른쪽 상공입니다.
Where are you now?
여러분, 완벽한 팀워크를 선보이고 있는 블랙이글스에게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덟 대의 항공기가 조밀한 편대 대형을 유지하기 위하여 조종사들은 서로의 숨소리까지 집중하는 팀워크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팀워크는 블랙이글스의 상징이자 우리 공군의 경쟁력입니다.
Shallow waters never met what I needed.
이제 여러분 왼쪽 상공에서 블랙이글스가 다시 한번 진입하겠습니다. 곧이어 일 번기 지휘에 맞추어 여섯 대의 항공기가 동시에 회전하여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왼쪽 상공입니다.
근데 smoke up. Ready. Roll down. Roll up.
블랙이글스는 대한민국 조종사들의 높은 기량과 항공기술의 우수성, 그리고 뛰어난 정비가 합쳐진 결정체이며 대한민국 영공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대한민국 공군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면 상공을 주목해 주십시오. 두 대의 블랙이글스 편대가 국민과 국가를 향한 충성심을 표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곳 계룡대 하늘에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태극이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러분 정면에서 블랙이글스 항공기들이 승리를 상징하며 다섯 개의 방향으로 솟구쳐 오르겠습니다. 여러분 정면에서부터 웨지 브레이크 기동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늘을 향해 솟구치는 이 기동과 같이 우리 군은 언제나 국민들께 신뢰받고 국민과 함께하는 선진 강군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블랙이글스의 에어쇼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